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오리진 트레일입니다. 자, 우선 지금 빗썸에 오리진트레일 신규 상장 공지가 올라왔고요. 거래 개시 시점은 오늘 오후 5시입니다. 네, 현재 지금 오리진트레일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비오비라는 코인도 같이 상장이 되고 있고요. 이 요즘 들어서 업비트도 그렇고 빗썸도 그렇고 이 신규 상장 코인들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신규 상장 종목들 대부분이 지금 쭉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많이 경계하고 계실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오리진트레일 기존에 저희가 봐왔던 신규 상장 종목들처럼 이렇게 쭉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럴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기존에 우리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 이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가 얼마 안 가서 이 국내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 설거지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쭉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현재 오리진트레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게 오리진트레일 차트입니다. HTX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고, 지금 2022년부터 꽤나 긴 기간 동안 거래가 되고 있는 안정세를 찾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번에 빗썸에서도 뭔가 냄새를 맡은 건지 이렇게 신규 상장을 하게 됐는데, 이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하기에는 꽤나 긴 기간 동안 거래가 되고 있던 종목이거든요. 요즘 들어서 이 신규 상장 종목들 생각해보면 이렇게 짧은 기간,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해외에서 거래가 되다가 국내로 돌아오면서 이렇게 설거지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오리진트레일은 이 케이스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조사를 좀 해봤는데, 현재 오리진트레일 관련해서 굉장히 세력들의 정보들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오리진트레일 이 세력들에 의해서 펌핑을 앞두고 있고요. 저도 이 정보를 포착을 해서 이 해당 자료에 전부 다 기재해 놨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뭐 100%, 200% 정도가 아니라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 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니까요. 이 해당 자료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에 맞춰서 잘 가져가실 수 있도록 잘 정리해 뒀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오리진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여러분 신규 상장 종목이다 보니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최대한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혹시나 나중에 보셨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자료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가져가시면 여러분들 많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네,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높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